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비트코인 SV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72,000원. 이 구간에서 강한 급등이 나와 주면서 상승 장악해 주고 있고요. 고가는 75,410원까지 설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S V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수 있는 종목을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6일 이 금요일이죠. 이 숫자 1번 남겨. 주셔서 스트라티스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는 630원 그리고 목표가 1,000원. 목표 수익률을 60% 이상 챙겨가지고 손절가를 610원 잡아드리면서 스트라틴스 이전 구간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지속적으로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으면서 받은 매집 봉출현 그리고 앞전 고점의 매물대를 정리해주는 모멘텀과 삼각수렴 형태를 만들어 준다라는 것은 변곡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히 10월 6일 이 날이죠 오전 11시 42분 기점으로 상승 추세를 살려가면서 10월 1월 7일 새벽 2시에 이렇게 간난 급등이 나고, 단 하루 만에. 60%라는 목표 수익률, 이 달성과 동시에 이 목표가 정확히 1000원 구간 터치했습니다. 제가 매번 급등 종목 추천드렸지만 이 목표가를 넘어서거나 수익률이 1, 2% 정도는 못 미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단 하나의 오차 없이 목표가 1000원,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60%이 적중은 처음입니다. 이 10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50% 가량 수익이실 텐데. 에스트라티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결량 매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에스트라티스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급등 종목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비트코인 SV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비트코인 SV 제가 2주 전부터 이 구간에서부터 추천드리고 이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늘림 나오면서 재차 이 급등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2주 전 영상 보겠습니다. 이 확실한 바닥. 바다, 이 바닥권이 나와주면 재차 추세를 살려주는 이 주체 세력이 상승 핸들링이 시작되는 이런 초입 국면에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 바다권, 이 구간에서 다져주고 급등이 나와 주었고, 제가 이틀 전 영상에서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면서 이전이 고점, 이 고점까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이 다음 구간으로 이 상단 이 채널 이 라인, 이 라인까지는 트라이 할수 있다고 대략 수익화를 한다면 30% 이상 수익화 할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틀 전 영상 보겠습니다. 현재 이 주체 세력이요, 이 본격적인 상승랠리가 시작되었고, 매집봉은 여전히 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다음 구간, 이전 고점이겠죠. 이전이 고점 구간 부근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이 대략 이30% 이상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이전이 고점 라인, 이 구간까지 터치하고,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무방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1차 진입, 1차 진입 구간에서 진입하셨던 분들은요, 현재까지 무려 고점까지는 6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고 계시고, 그리고 2차 진입, 이 구간에서 진입하셨던 분들은 40% 이상의 수익을 보고 계시죠. 거기다 이 비트코인 SV는 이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현물을 매수하시면서 제가 또이 선물 타점도 분산 진입을 추천드렸는데 레버리지를 10배 잡으셨던 분들은요 400%에서 600%라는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이 현재까지는 추세 여전히 잘 살려주고 있고 이 주체 세력 이탈 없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받으면서 이 상승을 주도해주고 있다는 라 것은요 이 비트코인 SV는 이 단발성 펌핑으로는 끝나지 않습니다. 즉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또 한번 이 비트코인 SDV 다음 구간으로 수익을 가져간다면요. 바로 이 87,000원 이 구간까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구간까지는 최소 20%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에 제가 잡아드리는 이런 최적화 타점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을 낮추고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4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분산 투자로 비중을 나눠서 이 소액은 이 선물 포지션 들어간다고 하면요. 또 레버리지 10배 기준으로 20%니까 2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이 무지성으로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서 들어가시면요. 손실은 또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 위치, 단기 낙폭 시에는 얘트코인들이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시고요. 이 비트코인 SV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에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비트코인 SV라고 남겨 주시면요. 제가 이 비트코인 SV코인의 최적가 탔죠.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타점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라 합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코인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따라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위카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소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S V 코인 주체세력 이전 고점 이 구간을 돌파해 주면서 안착해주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래량을 이 점진적으로 볼륨이 실려주고 상승압력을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 이 지지 받아주면서 추가적으로 상승 파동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다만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